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거는 내 집에서 많이 하는데. 키 아닌데.
여기가 허리예요. 쭉 펴봐.
아유, 허리가 굽어가지고 안 피네 또.
쭉, 또 쭉,
안 먹는 거야.
이거 이것이는 굳어서 그래.
쭉. 또 여기 귀가 또 허리예요.
허리가 다 그래.
귀가. 귀 잡아, 이렇게, 이렇게 잡아다녀.
이제 뛰지를 말어.
세게.
<laughs>
이렇게.
아파!
이제 숙여봐봐. 쭉 숙여보세요. 봐. 더, 더 내, 내려봐, 더.
아, 아, 못 내려가.
아까 요만큼 했는데 많이 내려갔잖아.
나는 이거 잘 내려가는데.
어디 해봐요, 언니.
예?
아까 저 땅.
나 이거 잘 내려가는데.
어이구야.
내가 운동 많이 했어.
다시 더 여기 이렇게 뒤꿈치 하나, 둘, 셋,
안 내려가니까 다시 시켜서.
야, 내려간다 그래, 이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내려가, 내려간다고 이제 말한대.
집에서 이건 많이 해, 허리 때문에.
열. 그 다음에 여기 꽉, 쫙 해야 돼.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꺾어봐, 완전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허리야. 이렇게. 그 다음에 귀를 완전히 잡아다녀야 돼. 가운데가 허리. 그게 잡아다니고 허리가 좋아져.
엄청 세게 당겨줘, 언니가. 아주 아프게.
응. 해서 이제 내려가봐. 거, 거기 쭉 내려봐봐.
내려가.
그죠?
언니 똑같아.
부드럽죠? 좀 부드럽지? 그리고 이제
아니, 이거는 문제가 없는데.
언니, 이- 이거 해야 돼. 이렇게 해봐.
어떤 거? 응.
이렇게.
응.
자, 그대로 앉아요.
응.
그대로 손으로 얘를 더 넓혀.
응.
넓혀. 이렇게 해도 여기가.
그렇지. 괜찮아.
그럼 뭐, 뭐가 좋아지는 거야?
아, 똥 싸는 건 저기.
내가 그래서 어깨
그리고
어! 이거 하니까 언니 더, 더 확 내려가자. 그쵸? 맞아요.
그리고 이제 나이가 먹으면은 이 몸이 오다리가 돼요.
이게 이만큼 내려가죠.
오다리가 되는데 오다리를 펴주는 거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이게 눈 위로 올라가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이고,
어, 제끼 허리를 배꼽이 보일 정도로.
허리 나가.
여덟, 아홉, 열.
이렇게도 맞아.
다시 또 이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안 돼. 반대로 해야지. 힘드네요.
하는 것도 다 해요.
여덟, 아홉, 열.
따라서.
그러면 뭐 여기가 다리가 이렇게 일자가 되니까 라인이 이뻐져요.
내가 보니까 여기는 오다리 생길 오다리가 하나도 없어.
그럼요. 기가 막힌 거야.
이런 게
그러니까 이렇게 얼른 빨리 와서 해봐.
앞으로 오다리 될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
이거. 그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더 펴고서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이게 눈썹 위로 가야 얼굴 리프팅이 돼. 얼굴이 이렇게 올라가. 그럼 이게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배꼽 나온다. 배꼽 봐라. 배꼽.
내, 내 배꼽?
<laughs> <laughs> 그 다음에 제일 얇게 이렇게 해서 그러면 얼굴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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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진 게 올라가. 그러니까 눈썹 위로 해서 하나, 이제 여기를 꺾어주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 되게 좋은 거야.
이거 운동 많이 해야 돼.